여기 한국인들은 모두 닭장 같은 집에서 산다면서 무시하던 미국의 자산가가 있습니다. 그런 그가 새로운 형식의 이주거 방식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바로 한국의 아파트인데요. 그 편리함과 세련됨에 푹 빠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잭 밀러이고 저는 완벽한 인생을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저는 리치몬드 로드에서 가장 큰 집에서 일어나요. 제 나무로 지은 저택은 너무 커서 때로는 제 자신의 복도에서 길을 잃기도 해요. 농담이 아니에요. 건축업자들이 이 집을 완성하는데 3년이 걸렸고 축구장 4개가 들어갈 수 있는 땅 위에 지어져 있어요. 저는 킹사이즈 침대에서 기지개를 켜고 침실 창문을 내다봐요. 아침 햇살이 완벽하게 깎인 잔디 위에 이슬을 반짝이게 해요. 제 정원사인 미구엘은 이미 밖에서 울타리를 완벽한 정사각형으로 다듬고 있어요. 그 너머로 저는 주말에 중요한 비즈니스 친구들과 함께 테니스를 치는 제 테니스 코트를 볼 수 있어요. 또 다른 아름다운 날이군. 저는 부드러운 슬리퍼에 발을 넣으며 혼잣말을 해요. 저는 계단을 내려가며 유명한 예술가가 조각한 매끄러운 나무 난간을 따라 손을 미끄러뜨려요. 제 발소리는 햇빛 속에서 꿀처럼 빛나는 반짝이는 나무 바닥에 울려 퍼져요. 이 바닥들은 멀리 떨어진 숲에서만 자라는 특별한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주방에서 저는 버튼을 누르고 제 커피 머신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그것은 어떤 사람들의 자동차보다 더 비쌌어요. 커피를 마시는 동안 저는 제가 구입한 모든 것들을 둘러봐요. 대리석 조리대, 은색 냉장고, 유리 캐비닛에 줄지어 있는 크리스탈 잔들. 이 모든 것을 제가 벌었어요. 저는 열심히 일하고 현명한 선택을 했으며 이제 사람이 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미국에서의 성공이 어떻게 보이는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큰 집, 홀로 서 있고 이웃이 너무 가깝지 않은. 아침 식사 후 저는 반짝이는 검은색 자동차를 타고 시내 사무실로 가요. 가는 길에 저는 코리아타운을 지나가요. 이곳의 건물들은 제 아름다운 집과는 너무 달라요. 그것들은 회색 블록처럼 쌓여있는 높은 콘크리트 상자들이에요. 사람들은 작은 창문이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서로의 위에 살고 있어요. 정원도 없고 공간도 없고 개인 공간도 없어요. 저는 박 씨의 드라이클리닝 가게에 도착하면서 속도를 줄여요. 박 씨는 제 비싼 정장들을 관리해주세요. 그의 전체 이름은 박준호이고 그는 한국에서 왔어요. 그는 항상 웃고 있어요. 비록 그가 작은 가게에서 긴 시간 일하더라도. 그가 어떻게 그렇게 쾌활함을 유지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에게 세탁이 필요한 제 정장들을 건네요. 오늘 날씨 정말 좋죠, 밀러 씨? 그는 제 옷을 조심스럽게 받으며 물어요. 네, 완벽해요. 저는 대답하고 그리고 덧붙이지 않을 수 없어요. 여기 오는 길에 그 아파트 건물들을 지나왔어요.
왜 사람들이 그런 콘크리트 상자들이 모두 쌓여있는 곳에 살기를 선택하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공간을 원하지 않나요? 정원이나 개인 공간을? 박 씨의 미소는 유지되지만 저는 그것이 그의 눈까지 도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려요. 한국에서는 아파트가 매우 현대적이고 편안해요. 그는 조용히 말해요. 그것들은 오래 지속되도록 지어졌어요. 저는 고개를 흔들어요. 하지만 그것들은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요. 미국에서 우리는 큰 정원이 있는 나무집을 꿈꾸지 모든 면에 이웃이 있는 비좁은 아파트는 아니에요. 박 씨는 그저 공손하게 고개를 끄덕여요. 그는 제 말이 그를 괴롭힌다는 것을 알 수 있어도 절대 저와 논쟁하지 않아요. 그는 그저 밀러 씨, 당신의 정장들은 목요일에 준비될 거예요. 라고 말해요. 제 차로 돌아가면서 저는 창문을 통해 박 씨를 봐요. 그는 다른 한국 남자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마도 그에게 미국 관습을 설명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박 씨가 한국 이민자들이 새로운 미국 생활에 정착하도록 돕는 자원봉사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것은 그가 친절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들의 생활 방식을 이해하지 못해요. 차로 돌아와서 저는 제 비싼 시계를 확인해요. 다음 회의 시간이에요. 제 일정은 항상 가득 차 있어요. 사람들은 제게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저처럼 성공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조언을 구해요. 만약 그들이 제 비결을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열심히 일하세요. 돋보이는 것을 만드세요. 당신이 얼마나 성공적인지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집에서 살아요. 제가 아직 모르는 것은 인생이 단 한순간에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제 완벽한 세계는 곧 뒤집히게 될 거고 제가 진실이라고 믿는 모든 것이 도전받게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저는 코리아타운에서 멀어져 집들이 홀로 서 있는 도시의 그 부분으로 돌아가요. 높고 자랑스럽게 제 집처럼요. 저는 화요일 아침에 화재에 대해 처음 들었어요. 저는 커피를 마시며 직장으로 운전하고 있었을 때 라디오 아나운서가 로스앤젤레스 외곽의 언덕에서 작은 산불이 발생했다고 언급했어요. 그저 또 다른 덤불 화재일 뿐이야. 저는 사무실에 도착했을 때 제 비서에게 말했어요. 그들이 저녁까지 불을 끌 거예요. 항상 그렇게 하잖아요. 저는 하루 종일 회의를 하면서 화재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화재는 매년 건조한 언덕에서 발생했지만 그것들은 결코 제 동네까지 닿지 않았어요. 리치몬드 로드에 있는 제 나무로 지은 저택은 안전했어요. 항상 그래왔어요. 오후 3시 42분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제 전화기에서 제가 전에 들어본 적 없는 크고 날카로운 소리가 났어요. 화면을 보니 빨간 글자가 깜빡였어요. 긴급경보 즉시 대피하세요. 산불이 리치몬드 로드에 접근 중입니다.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제 동네가 아니에요. 제 거리가 아니에요. 저는 30층에 있는 제 사무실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멀리 아름다운 언덕이 있어야 할 곳에 저는 하늘로 올라가는 두껍고 어두운 연기를 보았어요. 바람이 그것을 제 집 쪽으로 똑바로 불고 있었어요. 가봐야겠어요. 저는 키를 집어들며 제 비서에게 말했어요. 모든 일정을 취소해주세요. 집으로 향하는 동안 하늘의 색이 변했어요. 더 이상 파란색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이상한 주황 빨간색이었어요. 환한 석양처럼요. 작고 회색인 무언가가 제 앞 유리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제가 하늘에서 더러운 눈송이처럼 떨어지고 있었어요. 제 목이 꽉 조여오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다시 라디오를 켰어요. 산타아나 바람이 예상치 못한 속도로 화재를 언덕 아래로 밀어내렸습니다. 아나운서가 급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화재가 이제 주거지역에 도달했습니다. 리치몬드 로드와 주변 거리의 모든 주민들은 즉시 대피해야 합니다. 제 손이 운전대 위에서 떨렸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요. 저에게는 안 돼요. 제 완벽한 집에는 안 돼요. 마침내 제 거리로 들어섰을 때 저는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도로 끝에 있는 새 집이 이미 불타고 있었어요. 거대한 불꽃이 지붕에서 지붕으로 뛰어올랐어요. 검은 연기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소방차들이 거리에 줄지어 있었고 소방관들은 불꽃을 향해 호스를 겨누었지만 그 물이 굉음을 내는 화재에 비해 너무 작아 보였어요. 경찰관이 저의 차 앞에 서서 멈추라고 팔을 흔들었어요. 더 이상 앞으로 가실 수 없습니다. 선생님, 제가 창문을 내렸을 때 그가 말했어요. 거리 전체가 대피 중입니다. 하지만 제 집이 저기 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가리켰어요. 제 물건들을 가져가야 해요. 제 사진들, 중요한 서류들, 제. 선생님, 경찰관이 제 말을 잘랐어요. 이 화재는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집에서 집으로 뛰어넘고 있어요. 이 나무로 된 저택들은 성냥처럼 불이 붙고 있어요. 당신은 안전한 곳으로 가셔야 해요. 지금요. 저는 제 차에 앉아 불꽃이 제 완벽한 집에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보았어요. 제가 일해온 모든 것, 제가 자랑스러워하던 모든 것, 그것은 모두 타버릴 참이었어요. 저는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근처 호텔에 전화를 시도했지만 그들은 모두 다른 대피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물과 비상용품을 구하기 위해 슈퍼마켓으로 운전했지만 선반은 비어 있었어요. 열려있는 작은 가게를 찾았을 때 그들은 보통 10달러짜리 생수 한 상자에 50달러를 원했어요. 밤이 내려앉을 때 저는 백미러에 비친 제 두려운 얼굴을 보았어요. 처음으로 저는 제가 믿는 모든 것이 얼마나 빨리 사라질 수 있는지 이해했어요. 제 모든 돈으로도 그 불꽃들을 멈출 수 없었어요. 제 모든 성공으로도 지금 안전을 살 수 없었어요. 어디로 갈 수 있을까? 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저는 근처에 가족이 없었어요. 제 친구들 대부분은 제 거리나 근처에 살았고 그들도 대피 중이었어요.
저는 신호등에 앉아 완전히 길을 잃은 느낌이었을 때 소방관이 제 창문을 두드렸어요. 선생님, 피난처가 필요해 보이시네요. 그가 말했어요. 그의 얼굴은 그을음으로 얼룩져 있었고 그의 눈은 연기로 인해 붉었어요. 코리아타운에 좋은 대피소가 설치되어 있어요. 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 사람들을 받고 있어요. 그들은 음식, 물, 그리고 잘 수 있는 간이 침대가 있어요. 제 첫 생각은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었어요. 제가요? 잭 밀러요? 코리아타운에 도움을 구하러 가요? 커뮤니티 센터에서 간이 침대에서 자요? 절대로요. 하지만 그때 저는 뒤를 돌아보았어요. 하늘은 주황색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연기가 더 짙어지고 있었어요. 저는 여기서도 화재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다른 갈 곳이 없었어요. 거기에 어떻게 가나요? 저는 제 자존심을 삼키며 물었어요. 소방관이 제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무거운 마음으로 저는 제 비싼 차를 항상 제가 업신여겼던 동네로 향했어요. 운전하면서 저는 제 아름다운 나무 저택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침이 되면 그것은 아마도 제밖에 남지 않을 거예요. 제가 소유한 모든 것, 세상에 제가 성공했다는 것을 보여주던 모든 것이 사라졌어요. 가장 이상한 부분? 이제 제가 위험에 처했을 때 그 어떤 것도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보였어요. 제가 원하는 것은 단지 안전하게 잘 수 있는 곳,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 그리고 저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들을 찾기 위해 코리아타운으로 운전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인 커뮤니티 센터라고 적힌 간판이 있는 평범한 콘크리트 건물 밖에 차를 주차했어요. 제가 시동을 끌 때 제 손이 떨렸어요. 제 뒤에 있는 연기는 하늘 전체를 주황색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멀리서 사이렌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잠시 동안 저는 그냥 거기에 앉아 있었어요. 저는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이 건물은 제가 항상 무시했던 종류의 장소였어요. 단순한 콘크리트 구조물, 특별한 것도 없고 인상적인 것도 없는. 그리고 이제 저는 그들의 도움이 필요했어요. 저는 깊은 숨을 쉬고 입구를 향해 걸었어요. 제 다리는 무거웠어요. 마치 물을 통과하는 것처럼요. 저는 모든 것을 잃었어요. 제 아름다운 나무집, 비싼 가구들, 아마도 테니스 코트까지도. 이제 저는 제가 조롱했던 사람들의 집에서 도움을 청해야 했어요. 제가 문 손잡이에 손을 뻗었을 때 그것이 열렸어요. 밀러 씨? 저는 위를 보고 익숙한 얼굴을 보았어요. 그것은 드라이클리닝 가게의 박 씨였어요. 박 씨? 저는 그를 여기서 보는 것에 놀랐어요. 저는 빨리 들어오세요. 그는 제가 적절한 말을 찾기를 기다리지 않고 말했어요. 밖의 공기는 숨쉬기에 좋지 않아요. 저는 안으로 들어갔는데 혼란을 예상했어요. 저는 사람들이 물품을 놓고 싸우고 아이들이 울고 모든 사람들이 공황 상태에 빠진 것을 상상했어요. 대신 저는 완전히 다른 것을 발견했어요.
넓은 방은 바쁘지만 조직적이었어요. 노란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차분하게 사람들 사이를 오갔어요. 소리 지르거나 밀치는 사람이 없었어요. 컴퓨터 앞에 한 여성이 가족들이 도착하면 빠르게 타이핑하고 있었어요. 다른 자원봉사자는 그녀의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스캔하며 배포된 물품을 확인했어요. 어떻게 모든 것이 이렇게 조직적이죠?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박 씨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한국에서는 비상사태에 대비해요. 지진, 홍수, 화재, 우리는 재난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요. 우리 커뮤니티는 무엇을 해야 할지 연습해요. 그는 저를 테이블로 안내했고 한 여성이 저에게 생수 한 병과 천 마스크를 건네주었어요. 연기 때문이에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저는 박 씨를 따라 센터를 둘러보았어요. 한쪽 구석에서는 의사가 노인을 연기 흡입에 대해 확인하고 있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는 동안 그들의 부모님들이 양식을 작성하고 있었어요. 뜨거운 음식이 있는 테이블에서는 맛있는 냄새가 공기 중으로 퍼졌어요. 배고프세요? 박 씨가 물었어요. 저는 음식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제가 굶주린 것을 깨달았어요. 박 씨는 저를 테이블로 이끌었는데 그곳에서 한 여성이 밥과 함께 어떤 종류의 국을 대접하고 있었어요. 미역국이에요. 다시마 수프예요. 박 씨가 설명했어요. 건강에 매우 좋아요. 국은 따뜻하고 약간 짭짤했어요. 저는 전에 이런 맛을 본 적이 없었지만 연기로 아픈 제 목구멍으로 내려가는 것이 위로가 되었어요. 저는 식사를 하면서 밖에서 보기에는 평범해 보였던 콘크리트 건물을 둘러보았어요. 이제 저는 그것을 다르게 보았어요. 두꺼운 벽은 연기찬 공기를 막아주었어요. 보조 발전기는 동네의 나머지 지역의 전력이 꺼졌을 때도 조명을 켜두었어요. 구석에 있는 물탱크는 모든 사람이 마실 깨끗한 물이 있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모든 것은 위험이 닥쳤을 때 사람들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어요. 이 장소는 오래 지속되도록 지어졌네요. 저는 박 씨에게라기보다는 제 자신에게 말했어요. 네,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것이 우리가 건물이 해야 한다고 믿는 것이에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 밤이 되자 대피소 직원들은 사람들이 잘 수 있는 간이 침대를 설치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사람을 위한 충분한 침대가 없었고 일부 가족들은 바닥에 깔린 담요 위에 함께 앉아 있었어요. 저는 구석자리를 찾아서 빈 간이 침대에 앉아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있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제 아름다운 집에 대해 생각했어요. 아직도 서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재가 되었을까요? 제가 일해온 모든 것이 하루 만에 사라졌어요. 박 씨가 차 한 잔을 들고 저에게 다가왔어요. 여기요. 그는 저에게 차를 건네며 말했어요. 이것이 당신이 잠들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는 컵을 받으며 말했어요. 저는 오늘 밤 이 장소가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박 씨는 제 옆에 앉았어요. 잠시 동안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가 말했어요. 밀러 씨, 제 아파트는 작지만 온돌이 있는 예비 수면 매트가 있어요. 따뜻한 바닥이요.
여기 있는 것보다 더 편안할 거예요. 이 일이 끝날 때까지 저와 함께 집으로 오시면 환영해요. 저는 위를 보았고 제가 한국 아파트에 대해 말했던 모든 무례한 말들을 기억하며 부끄러움이 몰려왔어요. 그런데도 여기 박 씨가 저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왜 저를 도와주세요? 저는 물었어요. 저는 당신의 커뮤니티에 대해 친절하지 않았어요. 박 씨는 미소 지었어요. 어려운 시기에는 서로를 도와야 해요. 그것이 커뮤니티가 의미하는 바예요. 그날 밤 저는 박 씨를 따라 그의 아파트 건물로 갔어요. 제가 항상 상자라고 불렀던 콘크리트 구조물 중 하나였어요. 그의 아파트는 7층에 있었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을 때 저는 제가 본 것에 놀랐어요. 복도는 깨끗하고 잘 조명되어 있었어요. 보안 카메라가 입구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박 씨의 문에는 디지털 잠금 장치가 있었어요. 열쇠가 필요 없었어요. 내부는 작지만 현대적이었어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었어요. 주방은 작았지만 최신 가전제품이 모두 갖추어져 있었어요. 가장 놀라운 것은 바닥이었어요. 제 발 아래가 따뜻했어요. 이것이 온돌이에요. 박 씨가 설명했어요. 바닥 난방이요. 한국에서는 매우 전통적이지만 이제는 현대 기술과 함께 사용해요. 그날 밤 나중에 수면 매트에 누워 두꺼운 이불에 쌓여 있고 아래에는 따뜻한 바닥이 있었지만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창문을 통해 저는 다른 아파트 건물들이 붉은 하늘 아래 강하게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들의 콘크리트 벽은 나무처럼 타지 않았어요. 그들의 가까이 붙어 있는 디자인은 소방관들이 많은 집에 빨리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도시 건너편에서는 제 나무 저택과 모든 이웃들의 집들이 아마도 재로 타버렸을 거예요. 아마도 저는 마침내 잠이 들면서 생각했어요. 저는 집을 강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화재 2주 후 저는 큰 결정을 내렸어요. 저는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제 집이 실패했을 때 그 건물들과 커뮤니티가 저를 보호해준 나라요. 저는 그들의 집이 무엇이 다른지 이해할 필요가 있었어요. 정말 확실하세요, 밀러 씨? 제가 계획을 말했을 때 박 씨가 물었어요. 긴 비행이에요. 확실해요. 저는 말했어요. 직접 봐야 해요. 박 씨는 제가 항공편을 예약하는 것을 도와주었고 그의 사촌이 서울을 안내해주겠다고 제안했어요. 3일 후 저는 한국의 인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리고 있었어요. 제가 도착한 순간부터 모든 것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공항은 제가 미국에서 본 어떤 곳보다 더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공항에서 도시로 가는 기차는 빠르고 조용하고 정확히 제 시간에 왔어요. 지하철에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플랫폼을 따라 유리문이 있었고 다음 열차가 도착할 시간을 보여주는 디지털 화면이 있었어요. 초 단위로요. 하지만 가장 큰 놀라움은 박 씨의 사촌이 저를 서울의 강남 지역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보여주었을 때 왔어요. 밖에서 보면 건물들은 제가 로스앤젤레스에서 콘크리트 상자라고 불렀던 것들과 비슷해 보였어요. 하지만 단지 내부에 들어서자 제 턱이 떨어졌어요. 이건 이건 제가 예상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인정했어요. 건물들 사이는 그저 빈 공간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조깅길, 분수, 그리고 아이들이 웃고 놀고 있는 놀이터가 있는 아름다운 공원이었어요. 여기에는 제 예전 동네보다 더 많은 녹지 공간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아파트 단지의 일부인가요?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네, 박 씨의 사촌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기 사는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어요. 저 건물 안에는 커뮤니티 센터, 도서관, 그리고 체육관도 있어요. 지하에서는 자동차들이 번호판을 인식하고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여 차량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자동 주차 시스템으로 사라졌어요. 저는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었어요. 우리가 실제 아파트 내부로 들어갔을 때 저는 더욱 놀랐어요. 바닥은 LA에 있는 박 씨의 아파트처럼 제 발 아래가 따뜻했어요. 창문은 소음과 추위를 차단하기 위해 3중 유리로 되어 있었어요. 벽에 있는 스마트 스크린은 온도부터 현관문에 있는 보안 카메라까지 모든 것을 제어했어요. 저는 창문으로 걸어가서 밖을 내다보았어요. 한강이 근처에 흐르고 있었고 배들이 그 표면 위로 미끄러지듯 지나갔어요. 멀리 산들이 하늘을 배경으로 솟아 있었어요. 경치가 아름다워요. 저는 말했어요. 대부분의 아파트는 좋은 전망을 갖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박 씨의 사촌이 설명했어요. 그리고 저기 아래를 보세요. 저는 보았고 쇼핑몰, 병원, 학교, 심지어 도서관까지 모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것을 보았어요. 여기서는 차가 필요 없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필요한 모든 것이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비상 상황이 있다면 대피할 필요가 없어요. 이 건물들은 백업 전력, 물 재활용 시스템, 그리고 커뮤니티 대피소가 있어요. 7일 동안 저는 한국의 도시들을 탐험했어요. 저는 그들의 국민 건강보험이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의료 서비스를 저렴하게 만드는지 배웠어요. 저는 건물들이 어떻게 빗물을 모으고 태양 에너지를 사용하도록 설계되었는지 보았어요. 저는 노인들이 보안 카메라로 덮인 잘 조명된 지역에서 밤에 안전하게 걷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마지막 날 서울을 가로지르는 한강 옆에 서서 저는 또 다른 큰 결정을 내렸어요. 저는 여기 아파트를 사고 싶어요. 저는 박 씨의 사촌에게 말했어요. 큰 마당이 있는 나무집이 아니라 강이 전망이 있는 이런 아파트 중 하나요. 그녀는 미소 지었어요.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 저는 물 너머로 하늘을 배경으로 강하게 서 있는 반짝이는 아파트 건물들을 바라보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는 집이 단지 아름답게 보이거나 크기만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말했어요. 재난이 왔을 때 안전한 것이에요. 서로를 돕는 이웃들이 있는 것이에요. 오래 지속되는 것들을 짓는 것이에요. 세 달 후 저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건물의 12층에 있는 제 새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저는 화재에서 구한 몇 안 되는 사진들을 배송했어요. 다른 모든 것은 저는 새로 샀어요. 매일 저녁 저는 제 발코니에 서서 아래 물 위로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배들을 지켜봐요. 때로는 제 옛 나무 저택에 대해 생각해요. 얼마나 웅장해 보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빨리 사라졌는지. 제 새 집은 단지 살 곳이 아니에요.
그것은 때로는 정말로 중요한 것을 보기 위해 모든 것을 잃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당신의 집이 얼마나 큰지 또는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을 어떻게 보호하는지 그리고 힘든 시기에 당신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하는지예요. 아침에 저는 종종 아래 공원에서 조깅하는 박 씨의 사촌을 봐요. 그녀가 손을 흔들고 저도 손을 흔들어요. 제 한국어는 아직 그리 좋지 않지만 배우고 있어요. 저는 옥상에 있는 커뮤니티 정원에 가입했고 다음 주에는 아파트의 연례 비상훈련에서 자원봉사를 할 예정이에요. 매일 아침 저는 일어나서 한강을 바라보며 생각해요. 이것이 진정한 성공의 모습이에요. 저의 눈을 뜨게 하는 데는 화재가 필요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분명히 볼 수 있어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